이런 시집, 응? 철학책 읽으세요. 어? 이런 거 읽으면서 사람이 욕도 안 하고 이 새끼들아. 맨날 그 입에 개새끼, 씨발 새끼, 씨발 막 그냥 욕만 나오니까 그 얼굴도 못생겨지고 그러는 거야. 좀 봐봐요. 책 읽어서 잘생겨지잖아요. 어, 이겁니다. 못생겨 그 얼굴.
디귿 지읒 시옷 이응 제발용.
저, 저, 저 써요. 저 이름 써요. 그 아이디 씁니다. 욕하면 더 이상 저 못 참아요, 이제. 이제 저에 대한 맹목적인 비난 저 이제 못 받아들입니다. 후원으로 하세요. 욕할 거면 후원을 해. 응, 응. 아니, 효주, 너는 잘했어. 그 효주는 그 봐봐. 돈 주고 하잖아. 돈 주고 욕하잖아요. 저렇게 100원이라도 주고 욕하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 저도 이제, 어? 돈을 받아야겠어요, 이제. 어? 그 언제까지 그냥 공짜로 그 이제 감정 쓰레기통이 되지 않겠습니다. 당신들의 그 감정 쓰레기통 되지 않겠어요, 저. 100원 수수 때문에 45골 아니냐고? 그렇네. 이제 욕하려면 300원으로 해주세요, 300원. 정정하게 300원으로 욕해주시기 바랍니다. 생각해보니, 씨발, 마진이 안 남는 것 같기도 하고, 어, 100원으로 욕먹는 게 말이 되나 생각해보면. 300원은 받아야 되지 않냐? 욕먹으려면? 굿. 좋아요. 음.
옛다.
앙, 기모띠. 어, 안 돼. 300원이든. 욕수에 정해달라고? 300, 그러니까 1000원 전까지는, 그러니까 999원, 그러니까 1000원이 이제 미만되는 돈을 후원할 시에는 이제 바보 멍충아까지는 되겠습니다. 이 바보, 이 멍충아, 어, 아주 이제 어릴 때 쓰는, 어? 거의 이거 아니라고? 너 정도면 애교라고?
수위가 너무 낮다고? 아니, 아니 너네 내가 100원, 어? 1,000원 미만 수위를 씨발로마 10년아 이렇게 수위를 정하면요. 1,000원 이상부터는 그럼 팬들이 아니야. 어? 1,000원부터는 우리 이제 가문의 이제 먹칠을, 어? 가문의 모욕을 듣는데, 어. 아니 음지방에 나 되게 지금 양지야.